신일 전기 탈수기로 삶이 변한다. 집안일이 즐거워지는 신일 전기 탈수기 리뷰. 이 제품은 세탁할 때 많은 분들이 겪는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바로 신일 전기 탈수기 에스디엠 더블유 육천오백 엔케이인데요. 혹시 부식된 탈수기로 인해 옷이 손상되거나 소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런 걱정에서 벗어나세요. 이 제품은 녹슬지 않는 플라스틱 탈수통을 사용하여 부식에 대한 염려를 덜어주고 정숙한 작동으로 세탁 시간을 한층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시간이 부족한 농막이나 캠핑 같은 장소에서 특히 유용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짧은 시간 내에 효율적인 탈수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또한 소음이 적고 심플한 디자인 덕분에 손빨래 후에도 간단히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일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편리함과 효율성을 두루 갖춘 신일 전기 탈수기를 통해 더 나은 세탁 경험을 느껴보세요.